여러분? 이런 주가 조작 경제 사범을 알고도 찍어준다면 우리 국민은 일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경제가 투명하고 맑아야지만, 부패가 없어야지만 우리 기업도시가 다시 옛날의 영광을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문재인 정부가 무능하고 부패했다고 선동하는 윤석열 후보, 입만 열면 다 거짓말입니다. 문재인 정부 5년 만에 국가 청렴도가 몇 단계 올랐습니까, 여러분? 무려 19단계나 올랐습니다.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대한민국 종합국력이 몇 등이나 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8등이 됐습니다. 문재인 정부 일본이 부품 소재 수출을 한국으로 하지 않겠다 경제보복을 했지만 우리는 그걸 뚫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우리가 문재인 정부에서 달성한 것 또 있습니다. 우리의 1인당 국민소득이 일본을 추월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일본보다 무려 4,000불이 더 높은 나라가 됐습니다. 그럼 여러분 궁금하시죠? 그렇게 부자인 나라에 왜 우리 국민은 자꾸 쪼그라들고 왜 나는 자꾸 가난해집니까? 이게 무엇 때문입니까, 여러분? 바로 검찰, 언론, 야당 정치인, 국힘당, 또 재벌, 그리고 법관들, 이렇게 5대 기득권 세력이 그들끼리 대장동 개발해서 50억을 꿀꺽 먹고도 이게 용돈이다, 퇴직금이다, 국민이 열심히 일한 땀과 보람의 열매를 그들이 다 부패한 세력들이 몽땅 독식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자랑스러운 선진국이 된 대한민국, 이제 나라만 잘 사는 나라가 아니라 국민도 잘 사는 나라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수도권 중앙만 잘 사는 나라가 아니라 우리 구미 같은 지방도 잘 사는 나라 만들겠다는 것을 이재명은 약속합니다. 저기서 어르신이.